우럭 대가리예요.
자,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를 건작을 쪄서 드시잖아요.
저는 진우라고 합니다.
그럼 대부분 이거 안 드신단 말이에요.
자, 오늘은 듀오를 할 거예요.
근데 여기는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옛날부터 요, 요, 요 대가리만 모아갖고 이거 건, 건탕 끓일 때 같이 넣으면 원래 머리에서 맛이 더 많이 나잖아요.
뻥이고 녹아웃 할래요. 제가 그거 대형 상점과 부여 상점과 매화 상자를
고소하니 진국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 근처 갯벌에서 캔 무를 살포시 얹어줍니다.
뽑았는데 팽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레벨을 뭐 육 레벨 보셨겠지만 저는 저 클럽 리그로 그거 올렸거든요.
한 소끔 기다렸다가 뚜껑을 열면 이렇게 뽀얀 진국이 우러납니다.
클럽 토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살 수 있는 거요. 상점 누르면 나오는 거.
이쯤 되면 이건 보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팀원들 간절할 수밖에 없겠네요.
간잼이 이게 특유한 그 냄새가 있어가지고 이 소나무 넣고 찌면 기가 막혀 이게.
음, 자, 전도 하나?
맛이 이거 솔 향기 맛이 이거 간잼이랑 매칭이 얼마나 잘 되는지 알아?
살인다, 살려. 어, 오, 야, 한 명 남았는데 이걸 줘?
솔가지 위에 찜콩을 하나 더 얹은 다음 간자미를 올려줍니다.
이걸 줘? 이걸 줘? 어. 야, 근데 기회를 왜 안 밀어넣지? 몰라요, 전.
고추를 좀 넉넉히 넣어서 이렇게 싸 먹으면은.
에이씨, 드라코런데. 아무도 안 속는 거 싫어?
다른 곳엔 없는 간자미 요리 같죠?
어, 뭐야, 이거. 겁나 아파지네. 음, 내가 마무리하고 싶은데. 아, 내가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이겼으니까.
녹진녹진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 은은한 소나무 향이 난 간자미찜이 입과 코를 동시에 즐겁게 합니다.
육 레벨이에요, 육 레벨. 아, 돌려차기 하고 싶어요, 제가 먼저. 돌려차기가 진짜 개사기였어요. 음, 뭐 해볼까요? 음,
덕적도의 바다가 내어준 넉넉한
파워매치 이거 다 해가지고, 아니, 클럽리그 다 해가지고, 아, 어, 클럽리그 다 해가지고
덕적도와 이웃한 섬 이작도입니다.
다섯 시간 남았네.
이작도는 대이작도와 소이작도로 나눠져 있는데요.
음, 음, 뭐 할까요?
이곳 바다를 가르는 배 한 척을 만났습니다.
어, 음, 어, 친구 초대해볼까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아, 어망상어 나와서 그냥 다 오분에도 안 걸려.
어, 왜 이래. 친구를, 어, 일본 친구 아니면 중국 친구인데 초대해볼게요.
아, 그물이 찢어져서 기껏 잡은 꽃게를 놓쳤답니다.
친구 잘 안 받거든요, 얘들. 진짜 안 받으면 안 돼요. 영상각 다 무너진다.
오늘 아주 그냥 이만저만 적당한 게 아니다 이거. 아,
아하.
아주
아씨, 왜 이렇게 늦어.
아주 좋은 이 암꽃게가 이거면은 지금 여기 옥게.
음, 그러면 클리너. 어, 이게 엄청 큰데
네, 다 암꽃게. 요즘에 아주 상품이 최고 좋을 게예요.
이게 왜 나까지예요? 꼬이지도 않았어.
예, 물리죠? 예, 물려서 왔죠.
저 티비 소리라 가지고 좀 양해해주세요.
엄청 아프죠?
자, 열 명을 킬해야 돼요. 열 명을.
납품할
자, 열 명을 킬해야 돼요. 이거 뭐야, 이거.
움직이는 발.
어, 나 이거, 어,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움직이는 발, 이거는 다른 거 얘가 죽어요.
음, 일단 여기 숨어줘요. 저, 저 한 방에 가기 때문에 저 가지고. 오케이. 피 찾고. 자, 갑시다. 자식아. 이 자식들아.
그래서 이렇게 잘라줘야지 자기들이 아물고 상처 안 입고 물에다.
저거, 저거, 이거라도 잡아야 돼요. 오케이, 잡았다. 이제 튀어야 되는데. 튀어야 되는데. 튀어야 되는데.
그런데 촌장님, 왜 물에다
따! 따! 빠! 나이스. 킬 하나 줬다 뺏었죠. 이 정도면.
게장 만드는 거예요. 네.
응, 가야 된다.
뭐 요거는 이제 많이 양에 따라 틀려요.
응, 그냥 무지성 돌진해. 아. 아, 비는 일 레벨에도 아파요. 이천 레벨이 넣잖아. 자식이야.
네, 술집이 있답니다.
응, 응, 야, 겨우 튀었는데. 아니, 겨우 일, 이 레, 일, 이 레벨인데 이천이 넘다니까요.
뭐 담그면은
어떻게 된 거야?
항상 살아있는.
뒤 높였죠.
이건 이제 육지에서는 육지에서는 이제 막걸리가
아직 진 거 아닙니다. 진 거 아닙니다. 진 거 아닙니다.
소금게장은 언제부터 먹기 시작한 건가요?
진 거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거.
요거는 저희 외할머니
저, 저 자식. 따! 오케이.
손잡고 여기
맞췄고, 저런 거 죽이고, 왼쪽.
그때는 뭐 간장 소스하지 않고 소금장을 하였었는데 그게 전통이 내려갖고 여기 내려와.
자, 이쪽. 아이, 못 맞췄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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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닌데.
소이작돌은 인구가 두 명 남짓한 섬이라 모두 식구처럼 지낸답니다.
그거 진짜 아닌데. 진짜 아닌데, 이거. 오, 나 방금 팽인 줄 알았어. 일로 와. 오케이.
이거 잡숴보셨나요?
하! 흐아! 자식들이, 자식, 아! 한 명만 더 킬하면 됐었는데. 내가 킬을 줘버렸잖아.
간장게장을
아니, 왜 자꾸 죽어? 죽어! 죽어!
콩가루를 해서 저 물에다 담궈 먹었어요.
그냥 좀 죽어, 제발. 응. 응, 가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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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짓이여. 야, 너 유독 말일 거임.
소금에 절인 게장을
좋아서. 아이까!
왜 소금에다가
괜찮아. 먼저 날린 사람이 인자지만 난 나중에 날렸기 때문에 괜찮아.
그러니까 고유의 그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음. 스티오. 아니, 너 말고. 스티오. 어, 왜 안 움직여? 됐다. 스티오. 방어기어 이 레벨, 시력 이 레벨, 치료되는 거 이 레벨.
바라만 봐도 맛이 느껴지는 것 같죠. 말도
털보 타임. 자, 털보 타임, 털보 타임. 음, 그냥 털보 타임 해버리게 한다, 그냥. 그냥 털보 타임 하게 해준다, 이거. 털보 타임 하게 해준다, 털보 타임 하게 해준다, 이거. No! 호! 짜!
후, 후, 후.
비법이 있다는
으, 으, 아, 아, 네, 네.
알이 먹던 거 해서 물에다가
이 가젯을 못 쓰고 있잖아, 요즘. 음, 어이구야.
중간에 뚜껑을 열지 않아야 비린내가 안 나고 배가 위를 향하게 넣어야 국이 흘러나오지 않는답니다.
여기서, 아, 씨, 한 대, 한 대도 못 쳤어. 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번에 잘하면 돼. 응, 나, 나 그건데.
그래서
아주 그냥, 어, 이게 안 맞았어. 어, 무빙! 오케이.
싱싱한 꽃게일수록 쪄냈을 때 단맛이 강하답니다.
한번 돌려주고. 진짜 왜 자꾸 지금 도는 걸까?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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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해주고.
탕으로 끓이면 시원함이 일품이죠.
그래서, 이거, 잡고, 잡고, 튀어.
집 근처엔 자연산 나물이 많답니다.
아, 내가 죽을 것 같다. 아!
아, 여기도 보이나 보죠.
이제서야 이렇게 했어. 괜찮아요. 이길 가능성 충분히 높아요.
울릉도에서 봤던 섬 엉겅퀴를 여기선 동해나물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이런 팩트 당장 말 취소하겠습니다.
근처 섬 중엔 송이장터에서만 나는군요.
뭐야 이거? 어, 진짜. 야, 야!
한 발 더
야, 잠깐만, 쟤들 따라잡겠어.
고사리 밭이 펼쳐집니다.
얘들아, 집중해. 쟤 사 킬만 따면 저 역전한다고.
여린 순이 참 귀엽죠.
응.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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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잡아야 돼. 어.
독특한 을 끓일 거라.
와! 야, 야, 집중해. 야, 집중해, 얘들아.
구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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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사리랑
오케이. 나이스, 맥스. 맥스 잘한다.
데친 취나물은 된장에 묻혀서 간이 배도록 놓아둡니다.
자, 이렇게 뭐 해봤는데요. 어, 벌써 녹화 칠 분이 지났네요. 팔 분 되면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꺾어온 고사리는 그냥 넣죠.
그러게 여기는 뭐 다들 드셔도
자, 팔 분 됐어요.